와! 우와, 타자 치는 것 같아. 미쳤다.
이딴 걸 자랑이라고 하고 있네.
애들 막 춤추고 난리.
그다음에 시간 낭비다 요즘 시대에. 판서에 공들인 동안 애들은 방치하는 건데. 그냥 PPT 쓰지 언제 쓰나. 인생 힘들게 사신다.
넌 루비도 못 잡아봤잖아.
그리다가 수업 끝날 듯. 웬 시간 낭비? 그냥 프린트 불러주세요. 어차피 지워질 거 왜 저렇게까지 쓰지? 그냥 파일 만들어 쏴. 쓰잘데기 없는 짓거리 하지 말고. 효율성 제로. 교장 선생님의 속 뒤집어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림.
교장선생님 칭찬해.
차은우한테 아우 진짜 너 못생겼다라고 하면 차은우가 타격을 받을까?
니 못생겼다.
아니야. 아이유한테 왜 그렇게밖에 못 불러요? 라고 하면 아이유가 별 타격을 입을까?
아니요.
전부 다 선생님한테는 해당이 안 되는 말이야. 수업 시간에 저렇게 판사한다고 시간을 낭비하거나 하지도 않고 충분히 설명하고 요약 정리해서 선생님에게는 해당이 전혀 안 되기 때문에 선생님한테 타격이 전혀 없어요.